안녕하세요, 키나입니다. 요즘 제가 여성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좋은 제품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메리얼 벨루티 엘릭시르 앰플과 에스테디션 토치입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께 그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케이스들이 고급스러워요. 이 제품이 벨루티 엘릭시르 앰플이에요. 에스테디션 토치입니다. 프랑스 메리얼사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이 메리얼사는 프랑스 파리에 본사를 둔 프랑스 회사예요. 그런데 이 제품이 프랑스 제품이다 보니까 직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메리얼사가 우리나라에도 들어와서 직구를 하지 않고도 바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 메리얼사는 천구백구 년에 창립된 회사라 그래요. 백 년이 넘는 그런 역사와 전통을 가진 회사예요. 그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벨루티 엘릭시르 앰플입니다. 이 엘릭시르 앰플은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케어 앰플이라고 합니다. 순도 백 퍼센트의 히알루론산으로 수분막을 형성을 해서 수분을 공급해서 속건조를 해결해주는 제품이라 그래요. 탄력과 리프팅 케어 기능이 있고요. 피부 컨디션을 개선해주고 피부에 광채를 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기미나 잡티, 색소 침착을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피부 보습 효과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피부 보습 촉진의 효과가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해요. 그리고 무너진 콜라겐 조직을 재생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뭐 피부에는 너무 좋은 그 기능들이 많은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선택을 했거든요. 이 엘릭시르 앰플이 이런 좋은 효과를 보는데 어떤 재료가 들어갔는지 잠깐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화이트 트러플이라 그래서 송로버섯 아시죠? 이 화이트 트러플의 효과는 죽은 세포를 재생시킴과 동시에 노화 방지, 피부 탄력 효과와 필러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아마란스 씨앗이라 그래서 상어 오일보다 여덟 배나 많은 스쿠알렌이 함유되어 있어서 산화를 방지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프랑스 해안송이 들어가 있는데요. 항산화 물질이 이백오십 종이나 함유가 되어 있다 그래요. 비타민 이의 오십 배에 해당하는 항산화 물질인 피크노제놀이 산화질소 생성 효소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샌달로어 향이 이 재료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세포 재생과 표피 상처 치유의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이 앰플의 주요 성분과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좋은 성분이 함유된 엘릭시르 앰플을 사용 이 주 후에 주름 개선과 피부 밝기 개선, 피부 치밀도 개선, 피부 광채, 수분에 의한 피부톤 개선, 측정 결과의 수치가 보이시나요? 이것이 바로 엘릭시르 앰플의 효과입니다.
대표적인 효과를 말씀을 드렸고요. 엘릭시르 앰플 본품을 구매를 하시면 이 체험 키트를 무료로 증정을 합니다. 증정용 샘플을 사용하신 후에 불만족 시에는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 열었잖아요. 뒤에 꽂으세요. 그런데 깊이 넣으시면은 이렇게 뿜어져 올라가니까 살짝 눌러서 해주시면 돼요. 자, 제가 잠깐만 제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형이 보시면은 여기 농축 앰플 같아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토치. 자, 이 명칭이 토치인데요. 이제 이 토치를 사용하는 이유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고 고가의 화장품이라 할지라도 후에 흡수되는 양이 고작 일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럽니다. 일에서 삼 퍼센트만 피부에 흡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토치를 사용을 하게 되면 후에 바르게 되는 화장품의 흡수율이 이백칠십팔 퍼센트가 올라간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에서 삼 퍼센트에서 이백칠십팔 퍼센트, 그러면 거의 몇 배가 되는 거죠. 완벽하게 흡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토치를 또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손 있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깨끗하게 씻어도 세균 전파의 주범이라 그래요. 이 손이. 손에만 육만 마리의 세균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손을 이용을 하지 마시고 토치로, 어, 한번 이제 제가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토치는 하루에 두 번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일 회 사용 시 삼 분 이상을 넘기지 않도록 사용하셔야 해요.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꾹 한번 눌러주게 되다 보면은 파란색 불이 켜져요. 이 파란색 불은 베이스 모드라 그러고요. 이 베이스 모드에서는 앰플 사용하기 전에 토너나 에센스 같은 그 제품을 바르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베이스 모드는 클렌징 단계에서 제거하지 못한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청색광이 피부 표면의 이 점 이오 밀리미터 이하로 침투를 한다 그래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이 청색광의 이 파란색 베이스 모드의 가장 대표적인 기능은 skin tightening 기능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불이 켜져 있잖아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빨간색 불이 켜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이죠. 이 빨간색은 포커스 모드라 그래요. 포커스 모드는 우리가 이제 이 앰플을 사용을 하면서 이 토치를 사용할 때 이 앰플을 한 세 방울 정도를 떨어뜨린 다음에 손을 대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살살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 포커스 모드에서는 우리가 바른 화장품의 흡수율을 증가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또 그 온도가 사십이 도까지 올라가요. 따뜻한 온열 기능이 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효소를 회복하며 혈액의 신진대사를 강화해서 무너진 콜라겐을 복구하고요. 피부톤을 개선해주고 잔주름 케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앰플과 이 토치를 같이 쓰게 되면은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벌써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세안을 하고 와서 앰플과 토치를 이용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세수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저는 이제 피부가 아주 건성이에요. 건성이고 주름이 이 눈가라든지 잔주름이 많아요. 팔자주름도 있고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단점들을 이 주 동안 사용을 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파란색 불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저는 이제 에센스니까 꾸덕하게 흐르는 제형이니까 그냥 한번 그대로 발라볼게요. 자, 보이시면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이렇게 되게 강하네요. 강해요. 굉장히 느낌이. 오전에 처음 사용을 했고 두 번째 사용을 하는데요. 자, 베이스 모드라 그랬죠. 베이스 모드에서는 어, 클렌징으로 마저 치, 그 제거하지 못한 노폐물들을 이 토치를 사용하면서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tightening 효과, tightening 효과가 있어요. 파란색 불이 켜진 이곳을 한 번 더 살짝 눌러주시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보이시나요? 빨간색. 여기 누르면 빨간색 보이죠? 이 빨간색 모드로, 모드가 포커스 모드예요. 이 빨간색 모드로, 포커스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고농축 앰플이라든가 이런, 이런 제품은 중점적으로 신경 쓰이는 부분, 저 지금 여기 주름 부분이 많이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여기 팔자주름 한번 꾹 눌러주시면 꺼져요. 피부의 그 어떤 수분막을 딱 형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뭐랄까, 음, 촉촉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오늘, 음, 아침에 사용을 했고 이제 두 번째 사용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삼 일 동안 사용을 하고 어떻게 변화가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메리얼 엘릭시르 앰플을 어, 사용을 하고 오늘 이제 삼 일째 되는 아침이에요. 삼 일 동안 부지런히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했고요. 제가 삼 일 동안 사용해보고 느낀 점, 제 피부에 나타났던 변화라든가 이런 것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메리얼 제품을 이제 지금 사용을 하면서는 제가 물 세안을 하고 타월 드라이를 하고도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제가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카메라 앞에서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려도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굉장히 그러니까 이 건조함이 심하신 분들은 아마 이 제품을 선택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건조함이 심한 제가 지금 스킨도 바르지 않고 이 카메라 앞에 앉았다는 거는 건조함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제가 느껴본 점 중에서 가장 좋은 점은 건조함이 없어졌다는 거. 그 점을 제가 일단 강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음, 피부는 그러니까 제가 워낙 까만 피부이기 때문에 약간 칙칙함이 있었다 그랬는데 약간의 어떤 그 밝아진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런 데 보면은 광이 나요. 광채가. 그리고 어, 제가 표정 주름이 있어서 여기 좀 주름이 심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삼 일 동안 부지런히 또 어, 이 토치와 앰플을 이용을 해서 부지런히 하여튼 열심히 관리를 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그랬더니만 지금 보시면 여기 많이 흐려졌어요. 단 삼 일 만에 피부, 즉각적인 피부 개선 효과를 본다고 써 있었잖아요. 그런데 어, 제가 일단은 속건조가 삼 일 만에 없어졌다는 거. 이 저 같은 경우에는 속건조가 일단은 해결이 된 것 같아요. 건조함이 사라졌어요. 피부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제가 사용해보겠다 그랬잖아요. 점점 더 기대감이 생겨요. 제가 처음 사용할 때보다 더 큰 기대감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부지런히 한번 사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큰 파장의 근적외선에 가까운 이 엘이디 광으로 피하 조직까지 침투를 해서 유효성분의 흡수를 효과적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이 그램, 단 오십이 그램이에요. 그래서 어, 블루투스 이어폰보다도 가볍다 그럽니다. 사용하실 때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생활 방수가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금속 헤드에 이 금속 있죠. 이게 금속이거든요. 이 금속 헤드에 두 개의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피부 속의 세포 재생을 도와주고요. 갈바닉 효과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주간의 사용을 마치고 어, 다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이 메리얼 제품을 사용하고 이제 제가 어, 느낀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 개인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통용되지는 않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건조가 굉장히 심했잖아요. 건조함이 없어졌어요. 굉장히 촉촉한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주름, 제가 지금 이제 신경 쓰이는 주름과 이 잡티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제 이 잡티도 가장 신경을 썼는데 이제 또 주름이 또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제가 이 주 전에 굉장히 진했던 이 주름이 흐려졌어요. 많이 흐려졌죠? 그 갈바닉 효과로 인해서 그런지 이 앰플과 토치를 같이 씀으로써 이 주름이
굉장히 흐려졌다는 거. 그래서 어, 매일매일 관리의 필요성을 또 한 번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매일매일을 사용을 하면서 점점 더 어, 피부 톤이 밝아진다는 거를 느꼈거든요. 토치의 이 갈바닉 효과로 인해서 피부의 탄력도 굉장히 늘어 좋아졌어요. 리프팅된 느낌, 그 다음에 좀 조여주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 이 얼굴 라인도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러나오는 광채가 나더라고요. 그런 광채도 경험을 했고요. 저만이 느끼는 게 아니라 이런 제품을 사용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뭐, 아, 좋다 좋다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먼저 알아보더라고요. 시술을 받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고요. 화장품을 뭐를 쓰는지 물어보는 분도 계셨어요. 저를 쭉 봐오셨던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품이 이런 결과를 나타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참 좋은 제품을 잘 사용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족한 결과를 얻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건조가 심하신 분들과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채가 났으면 하시는 분들, 주름이 신경 쓰시는 분들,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그 다음 무너지는 얼굴선이 염려가 되시는 분들, 그리고 밝고 맑은 피부톤과 매끈한 피부결을 원하시는 분들, 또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메리얼 벨루티 엘릭시르 앰플과 에스테디션 토치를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피부 안정성에 대한 인체 적용 시험 테스트를 거친 제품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앰플과 토치 이외에도 토너와 크림 제품도 있으니까 이게 맞는 제품으로 한번 선택해서 사용해 보세요. 나를 위한 제품을 선택을 하실 때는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하셔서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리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중년 여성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중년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도움이 될 만한 제품으로 잘 사용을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